이스라엘아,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요 여호와는 유일하시다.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누 아도나이 에하드 바룩 셈 카보드 말쿠토 레올람 바에드. 영광의 이름을 송축하라. 그의 왕조는 영원 영원하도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오늘 옥중서신 에베소서 제4강 교회 권세입니다. 다 같이 우리 에베소서 1장 20절로 23절 말씀을 교독하는데요. 제가 먼저 읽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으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두셨느니라. 다 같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아멘.
독일의 음악가 하이든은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습니다. 어느 날 예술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고통의 문제를 놓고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인간에 대한 증오, 경제적인 궁핍, 장차 활동에 대한 무력감을 느낄 때 어떤 방법으로 극복을 하는가요? 사람들은 저마다 나름대로의 비법을 공개했는데요. 어떤 사람은 독한 술을 마시고 잊어버린다고 했고, 또 어떤 사람은 친구에게 고통을 호소한다고 했으며, 또 어떤 사람은 증오와 고통을 참지 못하고 그대로 내뱉어 버린다고 말했습니다. 하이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집에는 작은 골방이 하나 있네. 이곳은 나의 기도실이지. 나는 고통이 닥치면 조용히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한다네. 그리고 그 골방에서 나올 때는 희망의 빛을 발견한다네. 이렇게 하이든은 기도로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그는 새로운 힘을 얻고 그의 심령은 새로워졌으며, 기도는 그에게 있어서 어둠을 쫓고 고통이 주름살을 제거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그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새로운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심령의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경 본문을 보면 바울은 그의 영광과 비밀을 충만하게 인식하고 있으며 그의 의식과 무의식 그리고 그의 사상 속에는 온통 교회밖에 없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교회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주님의 남은 고난을 교회를 위하여 자기 육체에 태운다고 고백했습니다. 사실 바울은 인간적으로는 무엇 하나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학문적으로는 그는 당대 최고 학부를 나온 가말리엘의 문하생이며 신분적으로는 전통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직 교회를 위해서 교회 때문에 많은 시험을 당했고 고난을 받았으며 핍박과 수모를 당했는데요. 놀라운 것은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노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라면 그가 당하는 고난과 아픔과 저주도 기뻐하는 바울의 마음을 생각해 봅시다. 교회를 얼마나 귀하고 영광스럽고 가치 있게 여기고 있었을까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영적 교제가 있는 곳이다. 우리 다 같이 바울의 고백 에베소서 1장 22절을 합독합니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이 만물을 그리스도의 주관 아래 있게 하심을 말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 위에 계시니만큼 만물로서 교회에 유익하게 하실 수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로서 교회를 보호하십니다. 생명체는 모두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무나 곤충, 동물이나 사람, 이 모두가 생명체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다 머리가 있어서 몸이 모두 머리에 붙어 있습니다. 천사나 사탄도 영이지만 생명체이고 머리가 있습니다. 제일 낮은 생명체인 식물은 머리가 밑에 있습니다. 뿌리가 바로 나무의 머리가 되는 것입니다. 뿌리가 커지는 것만큼 나무가 살 수 있고 커지는 것입니다. 뿌리가 머리인 것은 뿌리를 자르면 나무가 곧 죽어버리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나눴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흘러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솟아나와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사람이나 동물은 다리나 팔이 잘려도 죽지 않지만 목을 자르면 죽습니다. 나무도 가지나 잎이 잘려도 죽지 않지만 뿌리를 잘랐을 때는 아무리 큰 나무라도 죽고 맙니다. 그러므로 나무는 분명히 머리가 뿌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모든 생활은 머리에 달렸기 때문에 전부 배우려고 합니다. 이 머리를 열어주는 사람이 윗사람입니다. 아무리 몸이 건강하고 튼튼해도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으면 그 사람은 잘 살 수 없으며, 아무리 몸이 약해도 머리만 잘 돌아가면 재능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머리로 복을 주신 것이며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교회를 통해 구원의 복을 주시고 영육의 복을 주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며 생명이 충만한 곳이다. 우리 다 같이 또 바울의 고백 에베소서 1장 23절을 합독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아멘.
여기서 교회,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불러냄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불러내어 천국에 모인 자들의 단체를 말합니다. 몸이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가 밀접함을 비유합니다. 벤 루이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는 하나님의 계획 중에서 머리와 몸의 관계로 정해져서 그 관계가 절대 파괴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몸은 머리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고 머리가 받는 영광에 동참하며 머리와 연합하여 일체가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만물 안에 내재하셔서 만물의 모든 은혜로 채워주시는 그리스도의 충만입니다. 여기에서 충만은 가득히 채워지는 것을 의미하는 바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케 하시는 은혜를 전달하는 기관이 되기 위해 그리스도의 은혜들을 충만히 보유한 그릇이라는 의미이며, 교회는 모든 것을 충만케 하시는 자가 머무르시는 성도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지상에 존재하는 교회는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시는 영광의 장소라는 말이며, 교회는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충만의 산물이란 말입니다. 이 교회의 설립은 예수께서 마태복음 16장 18절을 통해 친히 예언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예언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성취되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함으로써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산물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회의 영광은 충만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입니다. 충만이란 말은 당시 헬라 사회에서 배 안에 가득 차 있는 선원, 도시에 꽉 차 있는 인구 전체, 일정한 수의 전부, 일정한 기간의 전부, 다 사용되어 버린 시간, 어떤 일의 완성 등을 뜻하였으며 공간적인 의미로는 가득 채우는 행위를 말했습니다.
이그나티우스는 어떤 욕구나 하나님이 축복이라는 의미로 최고의 충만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스티누스는 땅이나 바다의 충만을 말했으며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트는 삶의 충만을 말했습니다. 에베소서는 교회라는 말이 처음 사용된 곳으로 교회론적인 입장에서 그리스도는 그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하신 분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그의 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들입니다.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교회를 통해 그리스도의 지체가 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나타나야 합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 눈과 귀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해질 때 세계는 예수 생명의 충만을 나누어 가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머리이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며 성도는 지체입니다. 머리가 되신 예수님은 우리 없이는 행복하시지 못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해야 예수님의 생명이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야 온 세계가 예수님의 생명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을 공급받지 못해 메말라 죽어가는 세상을 보시며 하나님께서는 괴로워하실 것입니다. 지체가 된 성도와 몸된 교회가 놀고 있고 자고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 마비되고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넘치는 풍성한 생명을 공급받지 못해서 세계가 말라 죽어가고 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일 것입니다. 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세계를 충만하게 채우는 것이 교회의 선교적 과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생명을 몸된 교회와 지체가 된 성도를 통해서 온 우주에 충만하게 채우기 위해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교회와 성도가 영적으로 마비가 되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생명을 공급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이며 생명을 공급받지 못하는 세상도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아이가 자기 방에서 장난감 벽돌을 가지고 높이 쌓으면서 혼자 놀고 있는데요. 아버지가 아이의 방에 들어가서 아이가 하는 일을 자세히 보았습니다. 아버지가 옆에 있는 것도 모르고 열심히 뭔가 벽돌을 쌓고 있는 아이를 향해서 너 뭐라고 있는 거냐 하고 물었더니 아이가 돌아보면서 쉬, 아빠 조용히 하세요. 지금 교회를 짓고 있는 거예요. 라고 말하자 이 말을 들은 아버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어린 것에 손을 잡고 교회에 늘 다니긴 했지만 교회 갈 때마다 떠들고 말썽을 지어서 늘 조용히 해라 하곤 했는데요. 이제 이만큼의 믿음이 생겼구나 라고 생각하며 대견스럽게 여기면서 한마디 더 물었습니다. 얘야, 교회에서는 왜 조용히 해야 돼? 이때 아이의 대답이 걸작이었습니다. 아빠, 참 교회에서는 조용해야죠. 잠자는 사람이 많은데 떠들면 깨잖아요. 아버지가 어린아이를 교회에 데리고 간 것은 좋았는데요. 갈 때마다 많은 사람이 잠을 자고 있었으니 참으로 기막힌 일이 아닐까요? 문제는 내가 생각하는 교회관입니다. 도대체 우리는 교회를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 모든 생활 중에 교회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되나요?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교회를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결론을 맺겠습니다. 신앙생활은 교회 중심이 되어야 하며 교회 중심으로 기도해야 하고 교회 중심으로 봉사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회로 하여금 만물 위에 있게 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물 위에 우뚝 세우셨고 만물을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케 하셨기 때문에 교회는 만물 위에 있습니다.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는 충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며 생명의 충만, 성령의 충만, 말씀의 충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케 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충만입니다. 교회를 위해서라면 자신이 당하는 고난과 아픔과 저주도 기뻐하는 바울의 마음을 본받아서 교회를 귀하고 영광스럽고 가치 있게 여기는 지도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찬양하시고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자 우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정문을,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정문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정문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주 계신 천국을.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교회를 위해서라면 자신이 당하는 고난과 아픔과 저주도 기뻐하는 바울의 마음을 본받아서 교회를 귀하고 영광스럽고 가치있게 여기는 지도자들로 우리 모두를 삼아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들 구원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